안녕하세요, 은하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하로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 면접 준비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일 차 발표가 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근데 엄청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사람들.
컷이 그냥 확 낮아졌어요. 응. 어, 그러니까. 그래서 면접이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서 바로 면접 꿀팁들을 어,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순서를 조금 알려드리면 스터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개인마다 준비 방법이 있었는지, 그리고 나만의 면접 꿀팁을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면접을 돌아보면서 어, 좀 달랐던 부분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삼 년 전이기 때문에 복귀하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 조금 풋풋한 일 년 차 선생님이 있으시기 때문에 한번 저희의 좀 꿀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접 스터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일 차 발표 전까지는 사 인이 했고, 발표 후에는 삼 인이 했는데, 좀 시간 관계상 좀 세 명이 딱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뭔가 네 명이서 하면 내가 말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적어지다 보니까 집중력도 더 떨어지고 그래서 한 세 명이 딱 돌아가면서 하기에 너무 적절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세 명.
그리고 저는 보통 이렇게 책이 나오는데 책 자체를 한 게 아니라 연습을 할 때는 a4 용지에 다 타이핑을 쳐가지고 실제 시험지처럼 이렇게 뒤집어 놨다가 어 이렇게 다 이렇게 그 타이머 누르고 시작하는 식으로 그렇게 했는데 확실히 그렇게 하니까 실제 시험이랑 좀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좋아요. 저도 어, 스터디는 보통 아침에 보통 많이 하잖아요. 저 월화수목금 아침에 이렇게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저는 스터디 원중에 학교 교실에서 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진 분이 계셨어요.
음. 음, 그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것도 되게 중- 조금 더 최대한 면접과 비슷한 환경에서 많이 해본 것 같고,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평가원 기출을 많이 풀었거든요. 기출 풀고, 아까 은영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a4 용지에 적어서 푸는 거, 그것도 저도 기본적으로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 우리가 보통 실제로 면접을 가게 되면은 독특한 답안을 사실 쓰기가 진짜 어려워요.
음,
예, 그래서 평범하게 그냥 가짓수 채우기는 하지만 실제로 이제 스터디를 할 때는 좀 독특한 답안들, 나만의 답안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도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 면접을 하는데, 어, 내가 만들었던 독특한 답안이 갑자기 생각나서 그걸 얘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오, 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한두 개 정도 연습하는 걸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Good. 네, 두 번째로 개인 준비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나는 어떤 교사가 될 것인지를 명확하게 인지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어, 그래서 실제로 아무리 암기를 한다고 해도 면접관에 가, 면접 자리에 가면 막 까먹거든요.
맞아.
음, 그러면 결국에 우리 입으로 나오는 건 내 마음속에 있는 말밖에 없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음, 그래서 어, 내가 어떤 교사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나는 진짜로 어떠한 보건 교사를 하고 싶었을까?
음,
이런 것들을 조금 돌아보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어요.
진짜 중요하고 약간 본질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음,
어, 너무 본질적인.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단어로도 좀 내뱉어보고, 그리고 사람들이랑도 이야기해보고.
음, 음,
그래서 너무 막 부담감에 맨날 공부하고 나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 시간보다는 차라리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뭐 도서관 같은 데서 책도 읽어보고, 어, 그러한 시간들을 좀 가졌고, 그리고 저는 솔직히 아르바이트 같은 거 간단한 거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런 거를 교직과 연결지어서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지, 그러한 것들을 확고하게 정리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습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조화하는 거를 연습을 많이 했는데, 결국 이 답변도 우리는 어, 그 틀이 있잖아요. 틀이 있기 때문에 가짓수를 무조건 채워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 문제를 보고 일 번, 이 번 이렇게 하면서 어, 써보고 그거를 이어서 말해보고 이런 연습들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너무 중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음. 네.
어, 아, 진짜 너무 깊이 공감이 돼가지고, 결국은 막 교직관을 묻는 문제는 어떤 간접적으로든 직접적으로든 나오기 때문에, 어, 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교직과는 진짜 정답이 없는 문제들도 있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쵸.
그게 너무 어려워요. 어, 이것도 맞는 사람이고 이것도 맞는 사람인데 그러면 내 교직관을 무조건 얘기할 수 있어야 돼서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맞아, 맞아. 음. 어, 뭐 어쨌든 개인 시간을 활용할 때는 스터디에서 했던 것들 중에 내가 피드백을 받았거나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당연히 이제 복습하시는 시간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거 영상 세팅해놓고 한 모의고사를 그냥 삼 회, 오 회, 그냥 진짜 십 회까지도 그냥 계속 계속 이렇게 구상하고 말해보고 그다음에 보고 그다음에 그중에 영상 몇 개는 골라가지고 뭐 이렇게 남편이나 이렇게 보내가지고 피드백 해달라고 그렇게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즉답형도 저는 갑자기 생각하는 게 너무 안 돼가지고 거의 이제 구상할 때 즉답을 생각을 해놓긴 하잖아요, 대충.
음,
근데 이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그것도 즉답형만 따로 이렇게 구상해가지고 연습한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즉답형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래서 저는 그것도 생각해 본 게 그 스터디원들끼리 진짜 독특한 <laughs> 즉답형들을 마련을 해서 그러한 거에 대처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도 연습을 조금씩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저희 세 번째는 저희만의 면접 팁을 좀 담아봤는데요.
음,
약간 좀 당연한 거기도 하지만 제가 생각한 팁은 간결하게 말하기입니다. 어, 뭔가 좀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잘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문장이 길어지고 뭔가 이 마- 하나의 문장 안에서 많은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막 자질구레한 말들이 막 이렇게 늘어지게 되거든요.
음, 진짜.
근데 이게 나도 모르게 그냥 잘 하고 싶어서 나오는 건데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들을 때는 아, 무슨 말 하는 거지?
음, 음,
살짝 그런 요점이 흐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간결하고 깔끔하게 그리고 문장이 그냥 약간 군더더기 없이 최대한 약간 한 문장으로 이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조도 중요할 것 같은 게 막 어조가 약간 기계적으로 막 책 읽듯이 한다거나 아니면 약간 뭐 그리고라는 고가 들어가거나 할 때 뭔가 좀 끊어주면서 해야 되는데 뭔가 좀 쭈쭈쭈쭈 이렇게 읽는다거나 그런 것도 없이 좀 어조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뭔가 간결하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저의 팁입니다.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어, 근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막 뭐뭐 했고, 뭐뭐 했고, 뭐뭐 했고, 이렇게 이어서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그게 진짜 듣기 너무 어렵거든요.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딱 간결하게 하는 거. 그리고 제, 저의 팁은, 아, 뭐, 모든 사람들이 뭐 다 갖고 있는 거긴 하지만, 사실 저는 밝고 긍정적인 그런 기운들을 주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서- 저희는 너무 떨리기 때문에 들어가면은 막 이게 떨리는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딱 시작할 때부터 인사할 때부터 밝게 인사할 때부터 딱 내가 에너지를 딱 주기 시작하면 그 사람들은 우리를 이제 좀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사를 밝고 그리고 좀 활기차게 하셨으면 좋겠고 어 저는 퍼스널 컬러가 그 검은색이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laughs> 네.
음, 음, 음. 아, <laughs>
정장을 검은 정장을 안 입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베이지색을 입었는데 오히려 전 플러스 점수가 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본인에게 어울리는 그런 색이나 이런 것도 피부톤을 좀 밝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어, 저희 마지막으로 이 면접을 돌아보니까 이렇게 준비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을 생각해 봤는데요.
음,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떨리는 상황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 저희가 약간 내가 떨리면 무슨 반응이 나올지 사실은 저조차도 모를 수 있잖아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호흡이 되게 가빠지고 말이 막 잘, 잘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막 손이 덜덜 떨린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막 발을 막 꼼지락 하는데 내가 의식을 못하고 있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스터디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스터디원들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냥 떨림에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막 이렇게 익숙한 상태에서 하게 되거든요.
음, 음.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뭔가 좀 모르는 사람한테 피드백을 부탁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강사님들 중에 그 모의고사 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런 데 가서도 해보고 아니면 진짜 가족이나 친척들 앞에서도 해보고 조금 그런 떨리는 상황을 만들어서 실제 면접 때 내가 약간 이런 떨림이 있겠구나 이거를 미리 경험을 해보면 좀 더 내가 떨리는 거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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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두 번째는 저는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 이렇게는 안 나오겠지라고 배제하지 않기.
음.
저는 그 면접 레시피 공부를 하면서 구상형 일 번 문제에 문제점 세 개랑 그 해결 방안 세 개가 되게 자주 나왔는데 그게 연습을 할 때마다 되게 짜증나는 거예요.
음. 음.
막 가짓수가 생각해야 될 게 많고 말을 할 때 막 세 가지씩 말하려고, 그러니까 두 가지씩 여- 세 개를 말하려고 하니까 꼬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렇게는 안 나올 텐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그렇게 나온 거예요.
음.
구상형 일 번에서. 그래서 저 되게 기억이 정확히 나진 않지만 좀 더듬었던 것 같거든요.
음.
그 그걸 할 때. 그래서 내가 먼저 아, 이렇게는 안 나올 거라고 배제하지 않고 그냥 모든 상황을 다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맞아요.
음.
배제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냥 안 하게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저는 어, 사실 신경안정제의 도움도 좀 많이 받았는데 그런 거 이제 가까운 내과에 가서 처방 받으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시간 간격으로 어, 그렇게 먹어보시면 어, 내가 좀 심장이 좀 천천히 뛴다 이런 것도 알 수 있어가지고 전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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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중요하다 생각했던 거는 저희가 항상 만능틀을 하면서 클로징 멘트를 준비를 하잖아요.
음,
근데 뭐 어떠한 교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걸 되게 많이 준비를 해놓는데 생각보다 그런 멘트를 할 시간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정말 한 문항, 한 문제 정도만 그 클로징 멘트를 할 시간이 있고 다른 것들은 그냥 답변하기에도 다급한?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놨을 때 내가 무조건 써야겠다라고 생각하면 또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답안에 먼저 가장 집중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뭔가 그 부분은 어차피 문제마다 하면 또 그게 진부하게 들릴 수 있어서 그냥 여유가 되면 딱 한 번.
맞아요, 맞아요.
어, 그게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교직관 나오는 문제 하나 정도?
어,
어, 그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어.
아, 일단은 지금 준비하시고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정말로 잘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 진짜 원하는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블로그에 제가 면접이랑 여러 가지 후기를 좀 자세히 기록을 해놨으니까요.
음,
들어가 보셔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보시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